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짜학습지 아이에이치 송지원입니다. 저희 진짜학습지 아이에이치 오픽 여러분 교재가 나왔습니다. 너무너무 예쁘게 생기고 진짜 딱 공부하고 싶게 깔끔하게 생긴 교재죠. 어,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간략하게 이 학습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어떤 분들이 이 학습지로 공부를 하면 좋을까, 학습 대상부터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체계적으로 나는 오픽을 좀 공부하고 싶다. 여기저기서 오픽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들어보기는 했지만 혹은 오픽에 대해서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 다 괜찮습니다. 어쨌든 체계적으로 좀 공부를 하고 싶은데 그 체계적인데 어떤 걸로 공부를 하고 싶냐? 오픽 주관사 멀티캠퍼스가 제공하는 최신 기출 트렌드와 그리고 모범 답변으로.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최신 기출 트렌드라는 게 정말 중요해요. 최신에 요렇게 이제 문제가 나온다라는 거 여러분께서 트렌드를 아시면, 아, 내가 곧 시험을 보러 갈 건데 트렌드를 아시면 좀 대비가 가능하시겠죠? 그리고 모범 답변도 저희가 드리는데 중요한 것은 오픽 주관사 멀티캠퍼스가 제공을 한다라는 점, 너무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오픽 하면 또 바로 떠오르는 그 관련 검색어가 바로 뭡니까? 스크립트잖아요. 문제가 주어지고 그거에 대한 대답을 하셔야 되니까 그 대답을 스크립트라고 하는데, 그냥 스크립트 암기가 아니라 이제 책 여러분 뚝 보시면은 다른 이제 타 오픽 책들 보시면 한 권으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낱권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어렸을 때 학습지 좀 많이 해보셨죠? 매일매일 이제 양 정해가지고 그거 하셔야 되는 것처럼 이번에 저희 오픽 학습지도 낱권 구성으로 된 실전형 학습지로 구성이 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쉽고 가볍고 그리고 부담 없이 아이에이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난 그렇게 원해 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하나 제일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계속 아이엠 레벨만 좀 나와서 고민이 되시는 분들, 아, 어떻게 도대체 아이에이치를 받을 수 있을까? 계속 아이엠 시리즈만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분들 학습 플랜부터 답변 전략 그리고 실전 모의, 모의고사까지 한 권으로, 근데 그 한 권이 낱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 세트가. 자, 그렇게 준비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까 전에 좀 설명을 좀 드리기는 했는데 이게 하나의 세트인데요. 낱권으로, 네 개의 낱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생겼다는 걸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보여드리고요. 준비를 했고요. 그럼 학습 순서는 어떻게 되냐? 첫 번째, 학습 목표를 좀 확인합니다. 이번 주에는 내가 무엇을 할 건지. 그리고 나서 오픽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보셨지만 다시 한번 확실하게 오픽 이런 거구나 라고 아셔야 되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오픽의 기본 정보를 좀 확인을 하시죠. 그리고 나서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들께 실전과 똑같은 상황에서 시험을 보실 수 있게 저희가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럼 모의고사를 한번 봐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아, 내가 지금 푼 이 모의고사가 난이도가 이 정도 되는 거였구나. 그리고 이 정도 이런 구성으로 문제가 나왔구나. 한눈에 딱 확인하실 수 있게 문제 풀어보고 난이도 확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음, 내가 이 문제는 내가 답을 잘 못했는데 그러면 관련 어휘는 뭐가 있고 또 어떠한 답변으로 풀어나가는 게 좋을지 요 순서대로 여러분께서 공부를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데이로 어떻게 들어가냐. 첫 번째는 기출 포인트 좀 먼저 보셔야 돼요. 최신 트렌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기출 문제를, 그러니까 제일 좋은 문제는 기출 문제입니다. 모든 시험에 있어서 일단 기출 포인트 먼저 좀 파악을 하시고 그 다음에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관련 어휘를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여러분이 그냥 단순히 좋아하는 영화 뭐냐라고 들어갔을 때 어, 나는 뭐 코미디가 좋아, 웃기니까 이렇게 들어가도 되지만 예를 들어서 뭐 너희 집 주변에 있는 어떤 뭐 은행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봐. 너희 나라 은행에 대해서, 날씨에 대해서 얘기해봐라 라고 했을 때 후덥지근하고 습하고 이런 단어들 모르면 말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관련 어휘와 패턴 반드시 좀 익혀주셔야 됩니다. 스텝 이는 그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관련 어휘랑 패턴을 익혔으면 그 다음에 문장을 좀 만들어 보셔야겠죠. 근데 이 문장이 나만의 문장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세요. 오픽은 문제가 주어졌을 때 그냥 남이 쓴 스크립트를 로봇처럼 외우면 점수가 절대 나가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인 것처럼 자연스럽게 풀어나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패턴 배우셨으면 나만의 문장으로 일단 만들어 보시고 그 다음에 실전 문제에 적용을 해서 한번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에 이 부분에다가 전체적으로 답을 다 쓰셔도 좋지만 저는 그렇게 하기보다는 도입부에다가 키워드만 적어 놓으시고 그것만 보시고 계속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 목소리를 녹음도 한번 해보시고 들어보시고 이렇게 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도서의 특장점 한번 볼 건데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픽 주관사 멀티 캠퍼스가 제공한다라는 이 점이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최신 기출 트렌드 그리고 만능 답변 전략 제공해 드리도록 합니다. 저희가. 그래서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계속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정말 중요해요, 정말 중요해요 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는데 진짜 중요해요. 최신 기출 트렌드 꼭 알고 계시고 아, 이러한 문제들이 이런 콤보로 출제가 됐구나라는 거 아셔야 여러분께서 대답하실 수 있고요. 아이에이치를 받기 위해서는 짧은 문장을 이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단 단위 답변을 여러분께서 해내주셔야 되는데 그냥 문단으로 얘기해 주셔야 돼요 라고 얘기하면 그 말하는 건 쉽죠. 근데 여러분이 어떻게 이렇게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전략과 그리고 우리가 이제 공통형 주제라고 하면 혹시 여러분께서 오픽을 전에 많이 공부를 하셨더라면 음, 공통적으로 나오는 거니까 돌발 주제를 뜻합니다. 그래서 그 주제에 대해서도 답변 연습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답변 연습할 수 있도록 어, 저희가 제공을 좀 해드리도록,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아까 전에 제가 이제 학습지로 낱권으로 되어 있어서 부담 없이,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매일매일 할 양이 너무 많고 두 권 책을 한 권을 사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지? 얼마큼 해야 되지? 이런 것들이 조금 애매하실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낱권으로 학습지 형식으로 하루에 세 문제, 그래서 이제 시간으로 따지자면 하루에 한 삼십 분 정도만 여러분이 투자를 해주시면 목표 레벨 아이에이치 달성이 가능하다. 진짜 부담 없죠. 하루에 세 문제 삼십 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대신 초집중하셔서 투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휘 패-, 패턴, 그리고 이제 문장 만들어 보시고 나만의 답변으로 영작 순으로 이제 쭉쭉쭉 가시다 보면 굉장히 체계적으로 오픽 공부하실 수 있죠. 자, 한번 가보시죠. 일단 사 주가 완성이, 내가 사 주 안에 점수를 따야 된다. 어, 아니면은 또 저거 사 주니까 저거를 이로 나눠가지고 하루에 이렇게 두 개씩 들어가면 이 주로도 여러분 좁혀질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주, 사 주 저희가 이제 학습 플랜, 그러니까 사 주 완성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이게 여러분께서 아, 조금만 잘 따라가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게 제일 중요하죠. 최신 유아이, 그래서 유저 인터페이스라고 해서 이제 여러분이 시험을 보실 때 그 오픽 시험장에 가시면 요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요거를 모의고사 영상으로, 요거를 반영한 모의고사 영상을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먼저 시험 한번 봐보시고 그 다음에 해설 강의를 들으시거나 이 학습지로 여러분께서 같이 공부해 보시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단기간에 목표 레벨을 따실 수 있는 거죠. 또 하나는 이제 저희 책 구성이 요렇게 안에 보면 되어 있는데 이제 데이 쓰리라고 들어가서 휴대폰 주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음성 강의 큐알코드가 들어 있어요. 요걸 딱 하시면 아, 이번 데이에서는 요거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요, 여러분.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는 요게 좀 중요합니다. 요거 체크해 주세요 라고 제가 이제 짤막하게 음성 강의도 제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 좀 바쁘시다 하시면은 저거 큐알 딱 찍으셔서 바로 들으시면 아, 여기서는 이거 주의해야겠구나, 이런 거 체크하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음, 요게 정말, 어, 꼭 여러분 챙겨주셔야 되는 건데, 오픽은 말을 잘해야지 점수를 따는 시험이지만 아무 말이나 하면 점수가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아무 말이 아니라 무슨 말이냐? 상대방이 물어본 거에 대한 정확한 답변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상대방이 말하는 걸 잘 알아들어야겠죠. 그러려면 이제 원어민이 발음하는 걸 잘 들으시고 아, 이렇게 발음이 되는구나, 연음 여기서 이렇게 잡히는구나, 의외로 잘 못 알아들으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원어민 엠피쓰리 음원까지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혜택으로 잘 가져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신 화면 구성을 반영해서 실전 모의고사 영상 저희가 제공을 해드립니다. 꼭 도서 이제 답변 보시기 전에 먼저 한번 풀어보시고 실전 감각을 익히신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강사 총평 음성 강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엠피쓰리 음원까지 여러분께서 가져가실 수 있는 혜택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략하지만 정말 중요한 부분들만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렸어요. 저희 이 이번에 나온 진짜 학습지 정말 여러분이 <laughs> 원하시는 그 레벨을 진짜 달성하게 해줄 수 있는 저희가 음, 모든 걸 갈아 넣은, 그리고 어, 그 오픽 주관사 멀티캠퍼스가 직접 여러분께 제공해드리는 문제와 답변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만 마음만 딱 잡으시고 공부하시면 단기간에 하루에 세 문장 삼십 분만 여러분께서 투자하시면 아이에이치 레벨도 걱정 없이 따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